아, 이걸로 선택하신 거예요?
네.
아, 네네네. 이거
1,900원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7년차 국제 커플 남편 유군입니다.
<laughs> 저는 인도네시아 온 아내 리아입니다.
인니 국제 커플 리아라는 제 유튜브 채널 하고 있습니다.
연애는 몇 년 하신 거예요?
연애는 4년 내.
연애는 4년 넘게.
어떻게 만나셨어요?
맨 처음에는 이 여행을 제가 다른 나라도 여행하는 걸 그 당시에 좋아해가지고 20대 중반 넘어갔을 때는 연애가 많이 한국 여자랑 했을 때 좀 제가 좋은 사람을 만날 확률은 많이 낮아졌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외국 사람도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여행도 할 겸 친구도 사귀고 있었는데 아내랑 그때 친하게 지내니까 되게 대화도 잘 되고 좋다. 여보가 근데 연락을 먼저 많이 해줬잖아.
네, 내 걸로 만들어요.
한국말을 되게 잘하세요.
아, <laughs>
한국말 배운 지 얼마나 되셨어요?
3개월.
3개월이요?
네, 제대로 처음에는 혼자만 공부하고 집에서. 근데 요즘에 3개월 동안 거기 사회통합 프로그램으로 공부 제대로 했어요. <laughs>
아,
세일을 해.
어?
여기 세일을.
뭐야? 그러네. 여기도 있네.
여보 이거 아줌마처럼.
조끼
<laughs>
저거.
5,000원.
뭐야? 5,000원이요? 이거 좋아.
그치? 이거 나중에 입어도 귀여울 것 같은데? 괜찮네.
이거 괜찮아.
아, 지금 옷 사주시는 거예요?
예. 귀엽다 그래가지고 약간 한국 옛날 드라마에서 많이 봤다 그랬어.
네, 맞아, 맞아.
아,
<laughs>
5,000원짜리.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뭐야, 진짜, 진짜 괜찮아.
아, 뭐야?
아니 생각보다 진짜 잘 어울리는데? 내 예상에는 그냥 재밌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진짜 괜찮아.
<laughs> 오, 진짜. <laughs>
아따. 500이요. 500이요?
월세 내세요.
어, 마음에 드세요?
정말. 네, 마음에 들어요.
진짜 잘 어울린다.
아내분이 엄청 마음에 들어 하시는데.
아, 네, 잘 어울리고 저도 근데 마음에 들고 좋은 것 같아요. 대박.
이제 그 다음에 이거 김치 만들어요.
아, 그렇네.
아줌마도 이것도 바지도.
다음에 이거 입고 김치 만들면 되겠다.
한국 드라마에서 이런,
네, 많이 봤어요. 이런 거.
어, 아, 이걸로 선택하신 거예요?
네.
아, 네네네. 이거
1,900원이요?
네.
무려 4,900원짜리 옷을, 와, 아내분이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근데.
네, 대박이네요.
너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오빠 고마워.
자,
<laughs> 너무 좋아.
내가 고맙지.
마음에 드세요?
네, 마음에 너무 드세요. <laughs>
집에서 이제 계속 입는 거예요?
매일 살짝. <laughs> 겨울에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왜 이렇게 운이 좋지?
<laughs> 그러니까 갑자기 그거 할인 있으니까.
그러니까 와, 이게 또 여기 5,000원으로 딱 어떻게 운도 좋게.
그러니까 저는 비싼 옷 필요 없어요.
<laughs>
<laughs> 이거도 너무 행복해. <laughs>
아, 좋다. 내가 들까?
아니, 아니요, 괜찮아.
손 춥잖아. 나 잠깐만 저기 여기 들려야 된다고 했잖아. 저기 잠깐만 금방 갔다 올게.
아, 네.
여기.
내가 가져올게.
아, 그래.
갔다 와. 아,
아니, 남편분께서 어디 갔다 오시는 거예요?
그거 1억 3, 3, 네.
아,
그거 잠시 것 같아.
맞아요.
아, 맞다.
아, 지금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laughs> 아,
네, 아, 여기 가까이에 그냥 인력사무소 있어가지고, 네, 잠깐,
아, 현재 일을 그럼 따로 하고 계시진 않은 거예요?
네, 이제 열심히 오래 하다가 이제 한두 달 전에 이제 그만둬가지고 이제 다시 하려고 하고 있어요.
멋있다고 하시는데
네.
<laughs> 뭐가 뭐래?
이런 열심히 하는 모습이
<laughs>
아,
다시 또 이제 열심히 돈을 벌어서 어,
네.
최고. <laughs> 오빠 최고.
최대한 쉬지는 않으려고 해요. 오늘 좀 추워가지고 여기 편의점 가가지고 따뜻한 거 조금 먹으려고요.
간식 그런 거 좋아하니까 편의점 자주 가고 싶어요. <laughs> 어, 그래, 그래.
이런 거 감기 예방에도 좋아.
그거 하자.
내 사랑, 내 사랑.
따뜻하다. 어? 내 사랑.
이거
오. <laughs>
이름이, 아니 이름이 진짜 그렇게 돼.
어,
그러네, 내 사랑. <laughs> 내 사랑 여기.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응, 내가 따줄게.
안녕하세요.
<laughs>
오, 심 역시 세다. <laughs> 되게 따뜻하고 맛있다.
아, 뜨거. 뜨겁네?
<laughs>
네.
아내분께서 이렇게 길 걷다 보면 저건 뭐야? 이러고 물어보시는 게 있으신가요, 가끔?
아, 아까도 얘기했는데 리빙텔
네. 아, <laughs>
음,
그런 거는 이제 또 처음 보니까
네. 네, 되게 유니크해 보여.
아,
큰 카페 봐도 처음에 놀랬잖아.
아, 카페처럼 안 생겨서 약간, 어?
어,
아,
뭐야? 약간, 이렇게.
음. 한국 와서 가장 신기했던 게 어떤 것이었어요?
와, 약간 커. 그리고 아파트 많고, <laughs>
아,
약간, 네, 아파트 <laughs>
아파트?
옛날 춤추.
아, 아파트 노래?
<laughs> 되게 춤추는 것도 좋아해서.
네. 차 많고 이거 길 깨끗하고.
아,
네.
아, 맞아. 도로 이런 포장이 잘 돼 있지, 그지?
네. 네. 되게 사람도 약간 계속 핸드폰만 했는데 그렇게 근데 되게 편해 느낌 약간 그래 그 네, 네, 네.
어. 아, 위험하지 않다.
음,
왜냐면은 거기는 이제 소매치기도 더 많이 있고 그렇다 했잖아, 여보가. 그래서 내가 인도네시아 갔을 때 조심하라 그랬잖아. 근데 한국에서는 근데 다 편하게.
네. 다 편하게. <laughs> 내가 도둑이야.
여보 혹시 해봤어 이거?
응, 해봤어요. 오빠 하트. <laughs>
아, 아, 잠깐만.
오빠 닮았어. 우와. 오빠 닮았어 이거.
나?
허허허. 이것도 허허허허라고.
호호호호 이렇게.
<laughs> 허허. 메리 크리스마스.
요거는 캐러멜 마키아토.
카라멜 마키아토 어디?
여기 다음.
오, 비싸.
두 분께서 어떻게 만나게 되신 걸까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한국 연애를 많이 하다가 제가 생각하는 개념이랑 좀 안 맞는다고 생각 들었고, 너무 좋은 사람 만나기에는 제 자신 입장에서는 한 확률이 너무 낮더라고요. 그래서 좀 세계 다른 사람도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세계 여행하다가 찾다가 이제 어플로 만나게 된 거고, 이제 아내 같은 경우는 이제 여보는 이제 BTS부터, 그지?
네. 한국 좋아하니까 그래서 한국 사람이랑 대화하고 싶어.
응, 응. BTS 그때.
네, 처음에 한국 좋아 때문에 그래서 관심 많이 하니까 그래서 한국어도 공부하고 싶어서 그래서 앱 설치하고 한국 사람이랑 만나고 공부하면서 그다음에 오빠 만났어요. <laughs>
아, 그러면은 인도네시아에서 처음 만나게 되신 거예요, 두 분께서?
네, 맞아요.
네.
어,
제가 먼저 이제 가게 됐어요. 이제 가기 전에는 물론 이제 연락을 충분히 오래 했었는데 이제 서로 되게 대화하는데 유머 코드도 엄청 잘 맞고 그래서 이제 저도 더 그런 거에 끌리더라고요. 처음에는 이제 제가 원래 다른 나라 갈 계획이 있었어서 그래서 제가 연락을 안 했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이제 아내가 연락을 계속 해가지고 그래서 아, 되게 독특한 사람이구나. 정말 적극적으로 하니까 저도 호감도 더 생기고 더 친해질수록 즐거우니까 한번 만나보고 싶다 해가지고 같이 정해가지고 이제 공항에서 처음 만난 거죠, 이제.
네.
그러면 그렇게 만나시고 나서 한국에 돌아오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상태로 연애를 계속 오래 하신 거예요?
네, 그 상태로 이제 장거리 연애를 이제 시작한 거죠. 너무 장거리인데 연락만으로만 서로 믿어야 되니까 많이 힘든 것도 있었고, 코로나 때가 제일 이제 고비였던 것 같아요. 많은 저희가 알던 다른 커플들도 다 헤어지고 저희도 이제 한 1년 반 이상을 못 만나면서 이제 제가 막, 아, 이거는 이게 맞나 싶어가지고 이제 제가 흔들린 적이 몇 번 있었는데 그때마다 아내가 많이 잡아주고.
어, 아내분께서 되게
네.
<laughs> 네.
<laughs> 깊으신 것 같아요, 생각이.
네.
결혼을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아, 이제 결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연애도 많이 해왔고, 근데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일들도 있었는데 이 당시에 조금 안 좋은 일이 하나 있었거든요.
안 좋은 일이라면,
제가 투자를 막 했었는데 처음에는 이제 누구나 그렇듯이 잘 되죠. 저도 그래서 막 더 근데 열심히 하는 걸 좋아해서 스승도 좋은 사람 만나서 공부 열심히 하다 보니까 물론 운이지만 어쨌든 좀 더 불리게 돼서, 근데 불리다 보니까 이게 욕심이 점점 생기더라고요. 아내도 생각하고 나도 이제 결혼도 좀 막 두 쪽에서 다 할 생각도 하고 막 부모님 가족도 생각도 하다 보니까 욕심이 커져가지고 좀 무리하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제가 공부해온 대로 안 하고 실수 한두 번 하다 보니까 갑자기 막 이게 저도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를 정도로 마지막에 결과만 기억나더라고요.
어,
딱 이제 그냥 어쩌다 보니까 이게 왜 이렇게 됐지? 근데 왜 이렇게 됐지 하는 순간에 이미 제가 망해 있고, 제가 그래서 돈을 다 날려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전 재산을 그때 당시에 이제 총 합치면은 이제 억대 되게 뭐 그냥 모아놓은 거 다 날린 거죠.
얼마, 그때 당시 나이가,
그때가 33살인가 그랬을 거예요.
아,
33, 4? 근데 그때 이제 그래서 제가 헤어지자고 얘기했거든요. 왜냐면은 막 이런 얘기는 여기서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진짜 죽고 싶을 정도로 엄청 심했어서, 아, 내가 다른 사람 인생까지 망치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헤어지자고 말하니까, 그러니까 아내가 다 듣더니 이제 그냥 결혼하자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 사실을 들으시고 나서,
네. 그냥 약간 오빠가 지금 제일 힘들어 때문에 제가 오빠 힘들 때 약간 떠나기 싫어. <laughs> 그렇게.
음,
그래서 그냥 결혼하자. 또 화이팅 같이 하고 또 <laughs> 노력하고 그렇게 그냥 더 챙기고 싶어요. 오빠한테 힘들 때. <laughs>
그때 그럼 같이 생활도 같이 하고 있는 상황이었나요? 한국에서?
그때는 이제 떨어져 있을 때였어요, 아직.
네.
네.
심지어 떨어져 있는데
네.
음.
인도네시아 계시고
네, 맞아요.
네.
남편분은 한국에 계신데 그 상황을 알고도 결혼하자고.
네. 네.
어떤 상황인지 다 아시는데 그게 그렇게 하신 거예요?
네. 너무 힘들지만 오빠 그래서 제가 더 약간 노력해야겠다 약간 그렇게. <laughs>
옆에서 힘낼 수 있게.
네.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기분이 와 오빠 입장은 망했지만 근데 제가 아까 약간 더 이거 약간 더 열심히 해야겠다 약간 이런 거는 나중에 지금 힘들지만 우리 같이 했으면 약간 더 극복할 수 있게 더 일어나 할 수 있어 느낌 그렇게.
그럼 그때 당시에 가족분들도 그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네, 알고 있어요.
가족분들도 다 아시는 상태에서.
네.
네네. 이제 완전히 그래서 아, 이거를 근데 결혼 너무 고맙지만 근데 당시에 방도도 없어서 그래서 이제 원래 아버지랑도 많이 사이가 멀었었는데 그걸 말씀드리니까 아버지가 도와주시더라고요. 아버지가 도와주셔서 다시 인도네시아로 가서 그래서 이제 결혼하게 된 거죠. 아, 저희 아버지.
그럼 지금 현재 상태는?
현재는 이제 다시 일을 해가지고 이제 최소 그래도 어떤 일을 하던 간에 일을 안 하지 않는 이상 굶어 죽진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한국이 그래도 그런 정도는 돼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 꾸준히 하니까 이제 뭐 크게 모자람은 없이 뭐 물론 아직 집도 차도 없지만 그래도 먹을 것만큼은 같이 행복하게 하루 매일 먹을 수 있게 일을 계속 해 왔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장애인 센터에서 많이 일을 했었고요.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수족관, 편의점, 일용직 뭐 이런 거 다 여러 가지 많이 해봤어요. 당장 기억이 안 나는데 아, 공장도 뭐 갔다 오고 했는데 제일 오래 많이 했던 거는 이제 장애인 센터에서 일했던 것 같아요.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돈 자체가 아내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같이 또 시작하면 되는 거라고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아, 그게 그냥 꿈 같은? 이게 진짜 한순간에 어떻게 된 건지 그런 게 아직도 막 그런 생각이 좀 사로잡힐 때마다 근데 아내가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이제 더 소중한 게 뭔지 그런 거 깨닫게 해주고 어차피 다시 열심히 하면은 이제 밑바닥 가봤으니까 다시 올라갈 일만 남았으니까.
지금 또 일자리를 구하고 계시다고 아까도 아내분께서
네.
네.
옆에서 응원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네.
이거
항상 응원해주고.
와, 되게 이뻐.
이건 아까 시장에서 사주셨던.
네.
네네.
<laughs>
잘 어울리니까 뭐 그냥 집에 갈 때도 입고 가도 될 것 같아요.
그래. <laughs> 돼? 아,
느긋하게.
뜨뜻하게.
뭔가 비슷해요, 색상이랑.
네.
그러네.
<laughs> 뭐야?
<laughs> 뭐야.
커플, 커플룩?
커플네. 커플룩.
아내분께서는 한국 드라마를 많이 보셨나요?
네, 많이 보셔요.
제일 많이 봤던 게
요즘에는 그거 봐요. 눈물 퀸, 아, 눈물의 여왕.
아, 눈물의 여왕.
<laughs> 눈물의 여왕도 되게 재밌어요.
드라마도 집에서 보시면서 집에서 이렇게 음식도 해주시면서 그렇게 진행을 이게 어떻게
네.
네.
보면은 진짜 큰일을 겪으셨는데 지금 그거를 극복해 나가고 계신 거잖아요.
네.
두 분이서.
네. 네.
어떤 생각으로 극복을 할 수 있었을까요?
진짜 그냥 진짜 아내와 부모님 그렇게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거 아니었으면은 그 아내랑 부모님이 없었으면은 진짜 포기했을 것 같아요. 진짜 삶을 포기했을 것 같아요. 너무 당시에는 진짜로 그냥 막 이미 완전 이게 가슴이 난도질된 느낌? 그래가지고 근데 아내랑 부모님 덕분에 이제 다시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살게 됐고 지금도 여러 가지 다른 공부도 하면서 또 최근에는 아까 말씀드린 유튜브도 시작하고 이제 좀 여러 가지 열심히 해서 잘 살아야겠다.
음. 아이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근데 돌이켜보면은 돈으로서는 큰 손해를 봤는데 근데 정말 인생에 뭔가 중요한 소중한 경험을 한 느낌? 그때 제가 많이 뭔가 건방져지고 그 막 사람이 많이 바뀌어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런 일을 겪고 큰 실패를 해보니까 지금은 다시 정말 소중한 사람들을 이제 잃지 않으려고 하는, 아, 뭐라 약간 <laughs> 말이 살짝 <clears throat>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혼자만의 그 일이 아니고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책임을 져야 되고
네.
음.
하니까.
울마.
아니야.
아, 울마.
아이고.
여보 울면 안 돼.
아,
울면 안 돼. 아이고, 진짜.
그렇죠. 아니, 그냥 이렇게.
그만 울어.
알겠어.
내가 잘 할 테니까 파이팅 하자.
아니, 이미 잘 입고 있어.
응.
그럼 결혼식은 아직 못 올리신?
한국에서는 못했고 이제 인도네시아에서는 이제 엄청 작게 그렇게 했어요. 이제 동사무소 같은 곳에서.
네. 네.
그래서 그때도 이제 제가 돈이 없다 보니까 부끄러워가지고 뭐 창피해가지고 이제 친구들한테도 뭐 말을 안 하고 다른 이제 커플들 보면은 다 남자 쪽이 돈이 웬만하면 좀 여유가 있어서 결혼식도 막 크게 하고 정통 결혼식도 하고 하는데 저는 그런 거를 못 해줘가지고.
아니야.
그래.
잘 하시면 되죠.
네. 눈 꼽혔어? 네.
앞으로 만약에 이제 취업도 되시고 하시면은 어떻게 아내분한테 어떤 걸 해주고 싶은 게 있다 그런 게 있을까요?
네. 네. 뭐 그냥 다 해주고 싶은데 나중에 언젠가는 집도 조금 더 밝은 데로 가서 그렇게 그냥 남들처럼 차도 사고 그렇게 다니고 싶어요. 네.
아, 나 너무 이거 아닌데.
아버지 나가고 있어, 아니야? 어.
예, 아버지.
안녕하세요.
지금 카페 쪽이요.
아들분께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그냥 둘이 서로 아껴주고 이해해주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행복하게.
<laughs> 어머니 이거 오빠 사주세요.
아니? <laughs>
<laughs> 네. <laughs> 어때요?
아, 유행하는 거예요? <laughs> 잘 어울려. 잘 어울리죠?
좋아, 좋아.
<laughs> 안 추워요.
안 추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잘 됐으면 좋겠어요. 피디님도 잘 되시고, 네, 우리 아들하고 우리 며느리 리아랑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놀러 갈게요.
<laughs>
그래, 알았어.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앞으로 좋은 일만 있으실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촬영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너무, 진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정말 PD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편하게, 진짜 또 뭔가 깊은 대화도 그리고 이끌어내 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네,
또 이거 봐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모두 좋은 일 생기게 잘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2025년 새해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우리한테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laughs>
유튜브 채널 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이제 인니 국제 커플 리아라는 채널을 하고 있고요.
이니.
네, 아내가 많이 주인공으로 나오니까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주 컨텐츠는 뭔가요?
한국 생활.
한국 생활, 아, 맞네.
네. <laughs>
나보다 설명.
한국 생활하고 요리하는 것도 많이 보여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햇빛 저기 너무 예쁘다.